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휴림 로봇을 말씀드립니다. 어, 휴림 로봇이 강력한 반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주를 마무리했고, 쉽게 제가 죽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역시 강력한 파동이 나왔고, 특히 그 수급상에서 좀 더 특징적인 모습이 보여졌어요. 네, 그래서 이 수급을 우리가 잘 보고 그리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막 일반 공모 유상증자 건과 관련해서 이제 재료가 나오긴 했지만, 이게 재료가 이게 강도가 있는 거냐, 이거 한번 사, 생각해 봐야 되겠고요. 육십억 정도의 만기전 사채 취득 공시가 있었어요. 네, 이것이 어떤 영향이 있을까? 네, 이 부분도 말씀을 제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휴림로봇 외에도 그 실적주도 한번 해보세요. 네, 실적주 중에 확실한 종목을 하나 엄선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휴림로봇 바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영상 제작에 상당한 힘이 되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그 특징적인 것은 뭐예요? 외인들이 이백이십이만 주씩이나 크게 샀죠. 예전에도 이월 칠일에도 삼백만 주 정도 샀었어요. 대량 매집이었죠. 근데 그리고 나서 외인들이 매도를 며칠째 했는데도 주가는 계속 되게 올라왔다. 결국 궁극적으로는 그런 패턴을 볼 때 이월 십사일에 외인 대량 매수는 긍정적인 쪽으로 볼 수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뭐 이 외인들이 조금 이따 제가 성격을 보겠지만 좀 단타를 하는 그런 속성도 없지는 않지만, 아, 뭐 없는 것보다는 좀 낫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물론 이 수급 동향은 우리가 장중에 항상 예민하게 우리가 봐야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특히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것에 대한 장중 움직임은요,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바로바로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요, 한번 들어와 보실 필요가 있어요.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텔방에 들어오게 해드리고 장중에 긴급한 상황에 필요한 말씀을 바로바로 드리도록 할 겁니다. 네, 꼭 들어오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여러분, 이 외인 매수가 들어왔는데 음, 이게 이제 성격을 우리가 잘 파악을 해야 돼요. 지금 보면은 신한증권에서 매수가 한 백사십만 주 정도 들어왔습니다. 샀다 팔았다 했지만 결국 궁극적으로 많은 수량을 매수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가만히 보면 우리가 최근에 올랐을 때부터 창구를 보면 이월 한 사일부터 시세를 들어 올렸다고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때부터 지금까지 어디서 주로 매집을 했느냐, 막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참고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데, 어, 뭐 되게 국내 증권사 위주로 매수가 들어왔고요. 신한은 오히려 팔았네요. 그러니까 신한의 매매는 음, 좀 단기적인 경향이 매우 크다. 그죠? 네, 여기서 신한의 최근 일별로 그 매매 내역을 보면 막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매매를 팔고 사고 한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볼 때, 음, 외인 매수가 들어와서 나쁘진 않지만 팔고 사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잘 봐야 되겠다, 수급은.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로봇 쪽 움직임은, 어, 좀 종목별로 다르고 예전보다는 강도가 그렇게 세지는 못합니다. 다른 쪽 섹터도 가만히 있지는 않기 때문에, 아, 로봇주로 다시 전체적으로 다 맵기가 붙어가지고 올라가는 것은 조금은 그 흔드는 과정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네요. 아, 물론 이제 일반 공모 모집의 경쟁률 좋은 거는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뭐 십억 정도 자금을 가지고 경쟁률이 높은 것은 그것은 그렇게 크게 의미를 두기는 좀 어렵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십억 정도를 일반 공모 유상증자합니까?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로 말이죠. 할 수도 있는 건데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laughs> 한다는 것은 아, 조금은 제가 볼 땐 좀 아쉽네요. 네. 여하튼 막 그런 재료들이 나왔고, 지금은 여하튼 이런 부분으로 볼 때 외인의 지분율이 사 퍼센트, 사 퍼센트까지 올랐죠. 근데 좀 단타 창구니까 그 부분 좀 생각해야 돼. 그러면 지금은 이런 것들을 종합할 때는 어, 좀 요동 국면으로 전개가 되다가 그 이후에 방향성을 좀 만들어 갈 가능성도 없지 않아 보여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요동을 칠 때 비중 조정이라든가 다시 뭐 되사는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그 수급을 보고 우리가 움직여야 될 그럴 단기 모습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부분은 제가 네, 여러분들께 아, 신호를 드릴 거야. 휴림 로봇이라고 네, 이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이와 같은 부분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더 좋기도 하죠. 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네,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아, 여러분들과 같이 베스트 매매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게 좋겠죠? 자, 이렇게 말씀드릴 테니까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그 실적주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실적주입니다. 아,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육천 원에서 한 만 이천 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아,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삼천억에서 칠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백 퍼센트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아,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오, 육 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오, 육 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 밑바닥에서 세 개 나오면서 이십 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예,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아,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뜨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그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그 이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천 내지 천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는 어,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육백 내지 구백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에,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어, 매매를 좀 종목을 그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릴 겁니다. 아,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